갖다 이렇게 내가 조금씩 조금씩 모였단 게.
아, 명절 준비하려고?
응, 안 먹고.
계란이 조그만해서 더 들어가겠어.
그러지?
마지막에 해야 될 거 아니야?
아니요, 팬 달구려고. 아, 여기 파란 거 구해야하는데.
응?
파라는 거. 있는 것도 없는 것도 보이는 것이 천지 차이야. 이건 왜 찍는 거야? 계란만 익으면 먹어. 반 익어도 괜찮아.
어, 다 익었지 뭐.
고기랑 익은 것인데.
어, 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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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또, 또, 또. 이 젓가락질 못하는 걸로 나오겠구만.
이 정도면 잘하는 거야. 주먹으로 안 하는 게 어디야. 아, 생강 냄새 나고 밥불도 많고 군침이 도는구만.